네, 내빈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먼저 바쁘신 가운데도 우리 두 사람의 결혼을 축복하기 위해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양가의 가족을 대신하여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의 예식은 매번 듣는 형식적인 주례사보다는 우리 신랑과 신부에게 조금 더 새롭고 감동적인 결혼식을 위해서 주례가 없는 예식으로 거행하고자 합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결혼식이 진행되는 동안 아낌없는 큰 박수와 그리고 환호로서 우리 신랑 신부 두 사람을 축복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신랑 이영석 군과 신부 이유진 양의 결혼식을 멋진 오프닝 공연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나는 오늘 결혼식 모두가 축복하는 순간 이제 축하를 환호성 넘치고 축복의 노래 울리겠지. 우리들아 정말 멋있어.
어, 운명적인 사랑이야.
아름다운 이 순간을 함께 행복의 노래 부르리라. 우리 찬란하게 빛날 운명적인 이야기.
기억해 멋진 순간 정말 오래 기다려왔던 날. 세상에 넘치네
네, 그럼 먼저 오늘의 신랑 신부가 있게 해준 장본인인 우리 양가 부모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먼저 신랑 부모님께서 입장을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부모님 입장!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부모님께서 한 걸음 한 걸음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우리 신부 부모님 입장! 네, 따뜻한 박수로 부모님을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양가 부모님 인사! 네, 이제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양가 부모님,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 네, 인사. 네, 이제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자리에 편안하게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우리 신랑 어머니께서 점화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에는 우리 신부 어머니께서 초의 불을 밝혀주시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우리 어머님들께서 앞으로 나오셔서 네, 마주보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양가 어머님 인사. 네, 이제 오늘 자리에 함께해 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양가 어머님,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우리 어머님들께서는 네, 우리 멋진 신랑의 입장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Somebody said you're so 'cause you've been standing in the city. I know too many troubles, all these lovers got you losing control. You like a drug to me, a luxury, my sugar and gold. I want the cool like Africa, Nigeria, I want the whole. You don't even know. I can make your hands clap. Said I can make your hands clap. Said I can make your hands clap. Said I can make your hands clap. Every night when the stars come out, am I the only living soul around? Need to believe you could hold me down, 'cause I'm in need of something good right now. We could be screaming till the sun comes out, and when we wake, we be the only sound. Get on my knees and take your change now. Make your hands clap.
네, 뜨거운 박수로 우리 신랑의 입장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계속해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신랑의 아주 멋지고 신나는 입장이었습니다. 네, 다음은 네, 어떠한 꽃보다도 아름다운 유아의 신부 이유진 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우리 내빈 여러분들 다시 한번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신부의 입장도 마찬가지로 아름다운 공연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름다워 하늘은 수놓은 별들 어디를 가든지 자유로워 정말 꿈만 같아요.
네, 내빈 여러분들 따뜻한 박수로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신랑과 신부가 아름다운 입장을 마치고 약속의 장소에 섰습니다. 네, 서로에 대한 존경의 마음과 예를 갖추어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 인사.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신랑 신부는 다시 하객을 향해 네, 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순서는 사랑과 신뢰로서 평생을 약속하는 혼인서약과 두 주인공의 결혼이 이루어졌음을 알리는 성혼선언, 그리고 서로를 향한 마음을 담은 예물 교환까지 함께하는 순서가 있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언제부터 시작된 이 편지 나도 모를 힘에 이끌려 그저 여기 서게 됐을 뿐. 봄, 여름, 가을, 세월 흘러 내 마음에 스며들고 너는 모든 것까지.
길고 긴 시간을 지나 그대를 만났습니다. 부족한 나에게 그대라는 사람이 와준 것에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사랑하고 배려하며 매일매일 그대에게 더 좋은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마음 변하지 않고 그대와 영원히 함께할 것을 약속합니다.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립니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도 달라질 건 하나도 없어. 네 품으로 달려갈 거야. 지금 알았기에 끝은 없는 걸. 우리 수천 년 전에 서로를 향해 시작된 지금 너의 사랑 난 그거면 됐어.
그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인생이라는 시간 속에서 지금 내 앞에 있는 그대 나의 동역자로 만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이 인연을 소중히 여기며 당신을 존중하겠습니다. 부족하지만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에게 사랑받는 방법을 배워가겠습니다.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를 함께 들며 같이 익어가기를 약속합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신랑에게 묻겠습니다. 평생 한 여자만을 사랑하겠습니까?
네, 사랑하겠습니다.
네, 신부에게, 네, 신부에게 묻겠습니다. 평생 한 남자만을 사랑하겠습니까? 네, 이제 두 사람의 예물 교환이 있겠습니다. 네, 먼저 신랑이 신부에게 반지를 끼워주겠습니다. 네, 이어서 신부가 신랑에게 반지를 끼워주겠습니다. 네, 뜨거운 두 사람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먼저 우리 신랑 아버님의 소중한 덕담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로 우리 아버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랑 이영섭의 아버지 이창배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혼란한 후에도 우리 자식들의 혼사를 축복해주기 위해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과 일가 친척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삼 점 삼 킬로그램의 작은 아이가 어느새 마흔 줄이 되어 남들보다 늦은 장가를 간다고 하니 감회가 새로우면서도 불안한 마음이 듭니다. 아들아, 너를 처음 만난 천구백팔십일 년 십일월 십육일은 너의 삶이 시작된 날이자 나와 너의 엄마가 부모로서의 삶이 시작한 날이기도 하다. 그리고 오늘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삼일은 너가 이제 부모의 품을 떠나 새로운 둥지를 틀고 남편으로서의 그리고 사위로서의 새 삶을 시작하는 날이다. 너도 살 만큼 살아 이제 새로울 것이 없는 삶인 것 같겠지만 내가 이제서야 새로운 식구가 생긴 첫 시작을 맞이한 것처럼 너 역시 앞으로 남편으로서의 시작, 사위로서의 시작, 너 역시 앞으로 남편으로서의 시-, 아버지로서의 시작과 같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어릴 땐 우리와 함께 너의 수많은 시작을 함께 했다면 이제부터 너의 모든 시작은 너의 아내 유진이와 함께 하게 될 것이다. 남들보다 늦게 시작한 너의 삶이 살갑고 예쁜 유진이와 함께라는 것이 얼마나 다행인지 모른단다. 그리고 많이 부족한 우리 아들을 곱게 기른 딸 유진이의 배우자로 선뜻 맞아주신 사돈과 사부인께도 감사 인사드립니다.
내 아들 영섭아, 그리고 내 하나뿐인 며느리 유진아, 내가 살아온 세월이 길어 너희에게 하고 싶은 당부의 말도 많지만 너희도 이제 세상의 이치를 아는 나이가 되었으니 긴 말은 않겠다. 이해하고 품어주고 사랑해라. 둘도 없는 서로의 편이 되어 주어라. 지금까지 서로를 믿고 사랑한 것처럼 앞으로도 둘이 함께 사랑하면서 행복하길 바란다. 오늘 이렇게 새로운 가정에 탄생하는 자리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마-, 말씀을 드리며 여러분의 가정에 행복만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또 큰 박수로 우리 아버님을 모시겠습니다.
유진아, 내가 성장하여 결혼하는 오늘까지도 솔직히 사랑한다는 말을 입 밖에 소리내어 말한 적이 별로 없는 것 같구나. 자상하기보다는 원칙을 앞세워 멋없는 아비의 모습만 보여준 것 같구나. 오늘 결혼하는 너에게 아비로서 당부하고 싶은 것은 겸손하고 현명하며 지혜롭게 처신하고 시부모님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화목한 가정을 꾸리길 바란단다. 사위에게도 이제는 자네가 만들어가는 한 가정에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함으로써 좋은 가정을 이뤄주길 바란다. 이제 둘이 만나 생활하며 서로를 보듬어주는 사람으로 두 사람의 인생을 아름답게 살아가기를 어버이로서 바라볼 수 있는 즐거움을 주길 바란다. 살다 보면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니니 어려움이 생기더라도 너희 둘이 슬기롭게 극복하리라 믿는다. 끝으로 여기 오신 친인척들과 지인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내빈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아버님의 진심 어린 말씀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한 마음을 담아 우리 신랑과 신부 두 사람을 낳아주고 길러주신 부모님과 오늘 자리를 빛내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신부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항상 내 품에 있을 것만 같던 딸이 인생의 동반자를 만나 결혼합니다. 그동안 보살펴 주셨던 큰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리며 잘 사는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우리 부모님께서는 잠깐 일어나셔서 네, 딸 그리고 멋진 사위 한번 꼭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늘 철없고 어린 줄만 알았던 아들이 어느덧 늠름한 남자가 되어 평생의 배필을 만났습니다. 행복하게 살아가며 부모님께 효도하고 보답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마찬가지로 우리 부모님 잠깐 일어나셔서 네, 아들 그리고 예쁜 며느리 한번 꼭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신랑 신부는 네, 가운데로 와서 하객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일이 찾아뵙고 인사를 올리는 것이 도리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바쁘신 가운데도 먼 길까지 걸음해주신 모든 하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모범이 되는 부부로 살아가겠습니다. 신랑 신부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 네, 이제 결혼식의 모든 순서를 마치고 우리 두 사람의 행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하나의 인생을 시작하는 이들이 늘 한결같이 서로를 아끼고 사랑할 수 있도록 힘찬 박수로 우리 두 사람의 행진을 축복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두 주인공의 결혼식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신랑 신부를 위한 멋진 공연이 여러분들 앞에 펼쳐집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아름다운
네, 두 사람의 행진 박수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춤추고 노래해 오늘은 러브 어떤 것도 우릴 막을 순 없네. 모두 다 축복해요 두 사람 행복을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름다운 우리 모두 준비했죠. 온 세상에서 수많은 사람들 모두 부를 거야. 걱정 따위 잊어버려 행복하게 춤추고 노래해 오늘은 러브. 어떤 것도 우릴 막을 수 없네. 모두 다 축복해요 두 사람 행복을 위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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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두 손을 마주 잡고 함께할 준비됐나. 수많은 사람들 모두 부를 거야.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의 결혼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